서울시가 마포 소각시설과 관련한 중요한 법정 소송에서 패소하고 치열한 항소심을 진행 중이라는 충격적인 소식이 오늘 서울시의 속보를 전합니다. 가장 먼저 사실관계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서울시는 노후화된 시설을 대체하기 위해 마포 지역의 최첨단 지하 소각장을 계획했습니다. 하지만 지자체와의 행정소송 과정에서 법원은 서울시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무엇이 문제였나요? 개정된 2020년 폐기물 관리 지침이 아닌 구시대적 규정을 따른 부지 선정 절차가 논란이 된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법적인 문제가 아니라 다가오는 쓰레기 대란의 적신호입니다. 항소가 실패하면 서울은 연간 최대 3,000톤의 폐기물을 처리하는 데 추가 비용이 발생하고 인천과 경기 등 인근 지역이 수천억 원의 추가 비용을 부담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곧 폐기물 직매립이 금지될 예정이어서 그 부담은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더 깊이 들어가면 서울시의 싸움은 2020년 12월에 내려진 결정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서울시는 부지 선정위원회를 구성할 때 이전 버전의 폐기물 시설 촉진법을 따랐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시행된 개정안을 무시했다는 비판이 제기됐다. 지역 주민 1,840명이 제기한 소송에서 법원은 이 과정에서 세 가지 주요 결함을 지적하며 프로젝트의 일부를 사실상 취소했습니다. 이제 서울시는 이 결정에 굴하지 않겠다는 결심으로 항소를 제기하고 유명 로펌의 막강한 법률팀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전략은 개정된 규정의 해석에 이의를 제기하여 하급심 판결을 뒤집는 것입니다. 이 법적 줄다리기는 막대한 재정적 영향을 수반합니다. 법원의 판결이 유지될 경우 법률 비용뿐만 아니라 운영 비용에서도 천문학적인 비용을 부담해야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체 시설에서 폐기물을 처리할 경우 연간 수천억 원에 달하는 비용이 발생할 수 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게다가 이번 사건은 지역 폐기물 정책에도 긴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습니다. 인천, 경기 등 주요 지자체들이 여전히 소각장 증설을 위해 분주한 상황에서 서울시의 법적, 재정적 실수는 수도권 전체에 걸쳐 연쇄적인 정책 수정을 촉발할 수 있습니다. 제안된 소각장은 코펜하겐의 유명한 친환경 시설을 모델로 하여 주민 친화적인 지원과 상당한 연간 자금 지원과 같은 혁신을 약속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격렬한 지역 반대와 절차상의 실수로 인해 이러한 야망은 좌절되었습니다. 항소 절차가 진행됨에 따라 전문가들은 더 이상 지연될 경우 임박한 쓰레기 대란이 더욱 악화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뉴욕시의 폐기물 관리 시스템을 신속하고 값비싼 비용으로 재구성해야 한다고 경고합니다. 법적 공방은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앞으로 몇 주 동안 서울의 환경적 미래가 재정의될 수 있습니다. 환경이야기는 여러분의 후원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후원하신 금액은 녹음, 편집, 콘텐츠 제작에 소중하게 쓰겠습니다.